기도 생활이 풍성해지기 시작하면 놀라운 결과들이 나타난다. 더러 자기 연민에 빠지거나 내면의 원한과 분노를 합리화한다 쳐도 하나님 앞에 앉는 순간 방향 전환이 일어나고 애써 붙들고 씨름하던 감정이 얼마나 하찮은지가 한눈에 드러난다. 자신을 옹호하는 변명 따위는 산산조각 쪼개져서 바닥에 나뒹군다. 근심 걱정에 찌들었다가도 주께 간구하노라면 겨우 그 정도 일로 뭘 그렇게 노심초사했을까 하는 의구심마저 든다. 자신이 우스워지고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이 하신 일들에 감사하게 된다. 드라마틱한 일이다. 관점이 달라지고 상황이 상쾌하리만치 명확해진다. 그런 경험이 되풀이되다 보면 결국 흔한 일이 되지만 기도 생활을 시작하자마자 그 경지에 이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처음에는 빈곤감과 부재감이 지배적이기 쉽다. 하지만 거기서 포기하고 돌아설 게 아니라 페코와 나이스트롬의 말마따나 의무를 지나 기쁨에 이르는 길을 찾기까지 그런 형편을 훈련 과정으로 여기고 애써 견디며 꾸준히 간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으뜸가는 지침으로 삼아야 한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상황을 그릇 판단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메마르고 냉담한 시기가 찾아오는 데는 다양한 요인이 있다. 보통 그처럼 건조한 나날을 보내는 사이에는 한계를 넘어 영원한 기쁨과 특별한 느낌을 갖게 되기까지 긴 시간을 따로 떼어 기도하지 않는다. 갈등과 씨름하고 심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만 같은 느낌과 싸우는 사이사이의 생각이 획기적으로 달라진다든지 어렴풋이나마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는 일이 드문드문 끼어들 따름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노력은 결국 열매를 맺는다. 이것이 주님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들을 찾으시는 까닭이다. 기도는 그만큼 풍요롭고 또 경이롭다. 성경은 시종일관 하나님을 말한다. 기도와 관련한 이야기가 갈피갈피 골고루 스며들어 있는 까닭이 거기에 있다. 기도가 위대한 것은 곧 인간의 삶 가운데 미치는 하나님의 손길과 영광이 크고 넓다는 말과 다르지 않다. 성경은 일관되게 이 진리를 증언하는 길고 긴 간증이다. 따라서 기도하지 않는 건 단순히 종교적인 계율을 어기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는 행위다. 주님의 영광을 거스르는 죄에 해당한다. 기도는 너무 엄청난 것이어서 성경 어디를 펴든 금방 찾아볼 수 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이 계신 자리마다 어김없이 기도가 있기 때문이다. 주님은 어디나 계시고 한없이 크신 분이므로 기도 역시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들 수밖에 없다. 팀 켈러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이 메시지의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방향을 바꾸고 우리의 관점을 명확하게 해주는 변화의 경험입니다. 둘째, 결핍의 감정을 극복하는 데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 있지만 기도에 인내하는 것은 우리 삶에서 지속적인 기쁨과 하나님에 대한 깊은 인식을 찾는 데 필수적입니다. 셋째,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고 우리 삶에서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신앙의 성장을 추구할 때 기도의 힘을 소홀히 하지 맙시다. 기도는 우리의 관점을 바꾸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변화의 경험입니다. 때때로 어려울 수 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기도를 계속하며 하나님을 찾는 데서 오는 기쁨과 특별함을 찾아봅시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삶에서 그분을 하나님으로 대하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늘 기도 생활을 풍요롭게 할 때 경험하는 놀라운 결과를 인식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당신 앞에 나옵니다. 자기 연민, 원망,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 앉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방향을 바꾸게 되고 우리가 붙잡고 씨름하던 감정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사용했던 변명들은 산산조각이 나 바닥에 나뒹굴게 됩니다. 우리는 불안에 휩싸여 그동안 무엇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일해왔는지 궁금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를 비웃으며 당신의 성품과 당신이 행하신 일에 감사합니다. 그것은 극적인 변화이며 모든 것이 상쾌하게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이 반복되면 결국에는 일상적인 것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가난과 부재의 감정에 지배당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포기하고 외면하는 대신 우리는 우리의 환경을 훈련으로 여기고 인내하며 페커와 니스트롬의 말처럼 의무를 넘어 기쁨으로 가는 길을 찾을 때까지 기도를 인내하는 지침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우리는 우리의 상황을 잘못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메마름과 무관심의 시기로 이어질 수 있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개 그러한 메마른 기간 사이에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지속적인 기쁨과 특별함을 느끼게 해주는 오랜 기간의 중단 없는 기도가 있습니다. 갈등과 씨름하고 주님이 계시지 않다는 느낌과 싸우는 사이에 우리의 생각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마음속에 주님을 어렴풋이 인식하는 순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로 당신을 찾으려는 노력은 결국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이런 방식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는 이유입니다. 기도는 풍성하고 놀라운 것이며 성경에는 이에 대한 예가 가득합니다. 성경은 항상 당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도에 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도가 위대하다고 말하는 것은 인간의 삶에서 당신의 손길과 영광이 크고 넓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진리를 일관되게 증거하는 길고 긴 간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우리 삶에서 우선순위로 삼을 수 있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 교훈을 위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는 것임을 항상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것은 당신의 영광에 대한 죄를 구성하며 우리는 당신과의 관계에서의 중요한 측면을 소홀히 했던 시간에 대해 당신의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는 기도가 성경의 모든 곳에서 발견될 정도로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계시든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은 어디에나 계시며 주님은 너무나 위대하시기에 기도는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 모든 상황, 모든 도전, 모든 승리 속에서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이 풍성하고 놀라운 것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손길과 영광을 반영하게 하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을 간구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